네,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추세 타점귀신의 웅쌤입니다. 네, 오늘 알아볼 종목은 펩트론으로 지금 30%대 하한가 찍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걱정 너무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하한가 계속 이어질 거냐? 우선 펩트론 얼마까지 떨어질 수 있냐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13만원까지 하락할 수 있는 자리고 더 떨어질 가능성은 있지만 펩트론 지금 앞으로 주가 상승은 어려운 거냐 당연히 궁금하실 텐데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실제 펩트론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분명히 다시 한번 떨어질 수 있는 이슈가 있고 그 정보에 대해서 저희가 PPT 자료로 다 보내드렸었는데 이번에 펩트론 파트너사인 미국 제약사 일라이릴리 이번에 스웨덴의 바이오 기업 카무루스와 약물 전달 플랫폼 공동 개발 계약을 했다라고 하면서 펩트론과의 기술 이전 가능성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30% 정도 하한가가 나온 거고요. 자, 이러한 정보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드렸었죠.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일라이릴리에 대해서 알아보고 카무루스와 계약 위험성이 있다라는 자료들 저희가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펩트론 앞으로 제가 말씀드렸었던 목표가 달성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공포에 대해서 겁먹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지금 포지션을 잡아야 될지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그리고 지금 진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까지 떨어질지에 대한 PPT 자료들을 저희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정보도 받아가 보시고 같이 대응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우측 상단의 전화번호 기억 당연히 영상 끝날 때까지 기억 못 하실 거예요. 그래서 화면 내려다보면은 저희 간편 문자 링크 남겨놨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펩트론 숨겨진 정보와 함께 저희가 말씀드린 목표가 달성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저희 주주 여러분들 펩트론 정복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펩트론 회사에서 공식 입장을 내비쳤죠. 일라이릴리와 장기지속형 비만 치료제 개발을 위한 기술성 평가는 현재도 순조롭게 진행 중이다. 그럼 일라이릴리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냐? 만약을 위해서 지금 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펩트론과 올인을 하겠다라는 게 아니라 카무루스와 계약을 하면서 한 달 이상으로 가능한 장기지속형 플랫폼을 만들어 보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러한 거를 서방형이라고 합니다.
약효를 오랫동안 지속을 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펩트론도 펩타이드 조성물 특허인 PT404 이번에 특허 출원을 했고, 그리고 국내외적으로도 특허 출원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그래서 특허 출원이 되고 나서 스마트 데포 기술 한 달에 한 번 복용하면은 꾸준한 약효를, 효율을 볼 수 있게끔 펩트론 쪽에서는 준비가 된 건데, 자, 그러면 일라이릴리가 펩트론을 버릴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릴리 같은 경우에는, 일라이릴리 같은 경우에는 서방형 제품 스마트 데포 기술을 결합을 해가지고 자기네 비만 치료제에 상용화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펩트론 버릴 수 없는 이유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대량 생산의 역량이 있다. 뭐 대규모 글로벌 수요를 모두 감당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겠지만 일정 부분에 대한 대량 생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스마트 데포 기반의 지속형 주사제를 대량 생산할 수 있다라는 메리트부터 펩트론을 버릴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스웨덴 기업인 카무루스와 비교를 했을 때 기술 방식 자체가 아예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분무 건조 기술, 카무루스 같은 경우에는 지질 기반. 자, 이 분무 건조 기술이 뭐냐? 초음파 노즐로 입자 크기를 정밀하게 조절을 해가지고 약물을 마이크로 입자에 탑재해서 서서히 방출하는 상태의 기술 방식인 거고요. 지질 기반 같은 경우에는 주사 후 체내에서 젤 상태로 전환을 하고 약물과 지질이 혼합된 액체가 체내에 고체화되는 겁니다. 또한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PT320, 파킨슨 우울증 병이죠. 그리고 PT302, 전립선암 치료제, PT403, 이러한 대표적인 파이프라인을 확보를 하면서 신뢰도가 높은 상태인 거고요. 또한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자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카무루스 같은 경우에는 다국적 제약사와 라이선스 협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PT403에 대해서 기술 검토를 진행 중에 있는 거고, 아직 원활하게 지금 진행됐다라고 공식 입장이 나왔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하한가가 나올 만한 이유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공포에 떨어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두 기술이 모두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완전한 대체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체 생산을 하고 국내에 특허가 있기 때문에 신뢰도는 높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지금 이 하한가 나와서 겁먹지 마시고 던지시지 마시고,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은 어쨌든 대응 자료 받아가셔가지고 1차 매도가 그리고 비중을 언제 더 담으셔야 되는지에 대한 대응 자료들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꼭 같이 확인해 봐야 될 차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추세가 앞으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거에 대한 걱정이 있으실 텐데 절대 걱정하시지 마시고 RSI 지표 하나만으로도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RSI 지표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항상 공유를 드리니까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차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설정값들 다 보내드릴 건데 어떤 설정값들을 보내드리냐. 자, 이렇게 상승 신호 나온 것들 보이실 거예요. 노란색과 파란색 이런 급등 신호와 상승 신호 저희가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 보내드릴 거고 RSI 지표 설정하는 방법 다 보내드릴 거니까 받아가 보셔가지고 꼭 설정하셔서 휴대폰에서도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럼 이 펩트론 RSI 지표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차트 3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매수 상태를 알려주는 건데요. 자, 지금 제가 설정한 이 두 선 안에서 놀고 있어야지 굉장히 이상적인 그림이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위쪽으로 뚫고 올라가면 과매수 상태, 과매도 상태인데 지금 어쨌든 하방을 찍으면서 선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수가 들어가지 않은 분들은 매수가 들어가도 좋은 상태이지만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두 차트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두 번째 차트는 추세선입니다. 제가 설정한 이 선 위쪽에서 놀고 있어야지 상승 추세가 일어났다는 건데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오늘부로 하한가를 찍으면서 선 밑으로 뚫고 내려오는 모습 보여졌습니다. 그럼 지금 매수가 들어가도 되냐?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주식을 잘하는 상위 1%들은 떨어지는 칼날에 손을 대지 말라는 이유가 있듯이 상위 1%는 이렇게 차트가 지속되다가 상승 추세로 변동이 됐을 때 매수가 들어가서 어느 정도의 매도를 하고 1차 매도를 하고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상승 추세, 이 선을 뚫고 올라왔을 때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지금 현재 공포의 겁을 먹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펩트론 하락이 지속될 것이냐 궁금하실 텐데 지금 주황색 선이 파란색 선을 뚫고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 보여주면서 데드 크로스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추세가 하방으로 뚫고 지나갈 것이며 앞으로도 하방이 나올 수 있으니 이 차트가 골든 크로스가 이루어졌을 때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매수 타점 직접 설정도 해보시고 목표가도 설정을 해보시면서 제가 설정한 목표가와 매도가 다 비교도 해보시면서 공부를 해 나가셔야지 꾸준한 수익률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그래서 이 차트 설정하는 방법은 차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 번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거니까 아까 대응 자료도 같이 보내드릴 건데 대응 자료에 나와 있는 목표가와 비교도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한 투자자별 매매 동향 꼭 확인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관들은 들어오는 모습들이 보여졌고 외인들은 빠져나가고 개인들은 들어오는 모습들이 보여졌는데 지금 개인들은 단타를 치려고 지금 많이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여지고 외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일라이릴리와 카무루스에 대한 계약이 펩트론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를 갖고 있는 걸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하는 모습들이 보여지는데 앞으로의 더 지켜봤을 때 저희가 대응 자료에 보내드렸다시피 결과를 보면 아실 겁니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그러면서 기관들도 들어오는 모습들 보여지고 있는 거고요. 또한 이렇게 급상승이 나왔었던 종목이라든지 이렇게 하락이 나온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공매매 세력들 꼭 확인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번에 하한가가 찍으면서 거래량들 폭발적으로 나오는 모습 보이면서 공매도량 꼭 체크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라이릴리 제가 목표가 우선 30만원 목표가 잡았었는데 절대 의심하시지 마시고 대응자료 받아가셔가지고 아직 숨겨진 정보에 대해서 꼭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위측 전화번호에 문자 남겨주시면 딱 100분만 무료로 텔레그램방 초대 도와드리는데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오전장 시작하기 전에 4월 25일 금요일 7시 12분에 조선주 관련된 기사로 트럼프가 HD 현대그룹과 한화오션에 방문한다라는 따끈따끈한 기사가 올라왔어요. 네, 오전 7시면 주부분들은 식사 준비하시고 직장인분들은 출근 준비하시느라 기사 확인은커녕 오전장 준비할 시간조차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기사 나오자마자 실제 4분 만에 텔레그램에 업로드 되시는 거 확인될 거예요. 정보뿐만 아니라 추천 매수가, 추천 매도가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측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 4월 28일 월요일장에도 시작하자마자 펌핑 나오면서 안전하게 15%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고 나왔다. 그래서 타점 귀신 웅쌤이 정확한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저희가 정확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선착순 150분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상단에 010-6463-3582번으로 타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연락 후에 텔레그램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